저는 민주당 안에 천안함 비하의 디엔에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디엔에이를 뜯어내기 위해서는 징계라는 구체적 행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. 이번 권칠승 수석 대변인이나 이래경 전 혁신위원장의 천안함 비하가 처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. 이재명 대표도 과거에 본인의 트위터에 천안함 음모론을 링크해놓고 거기에 대해서 이 최원일 함장이 구체적인 입장, 당시 왜 그런 글을 올렸느냐라고 물었는데 아직까지 공식 대응은 없거든요. 그저 정부의 공식 입장을 뭐 신뢰한다 정도의 원론적인 답변만 하고 있는데, 그걸 명확하게 그 당시에는 내가 잘못된 정보를 듣고 트위터에 올렸다, 그 부분에 대해서 상처 준 부분 사과드린다고 하면 끝나는 문제인데, 최소한 권칠승 수석 대변인에 대해서 대변인직 박탈은 물론이고 저는 뭐 의원직 사퇴까지 주장합니다만 본인이 사과를 했기 때문에, 그러나 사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윤리위를 소집해서 이 같은 발언을 경고를 주든 저희처럼 당원권 정지를 주든 공식적인 징계를 하지 않는다면 육 개월 일 년 뒤에 또 천안함 비하는 인사가 반드시 튀어나올 겁니다.